자, 함수의 연속 사이값 정리랑 관련돼서 학습지 내용을 좀 풀어주려고 하는데, 자, 학습지 21쪽에 사이값 정리 빈칸 채워두시고요. 여기는 예제 2번이랑 뒤에는 문제 6번은 교과서에 있는 문제 영상으로 확인했으니까 우리는 7번, 8번, 9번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 7번, 8번, 9번에 대한 문제를 풀고 해설해 줄 건데 먼저 강의 멈추고 직접 한번 풀어본 다음에 해설을 듣도록 하세요. 사이값 정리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우선 가장 기초적인 조건이 바로 연속함수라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연속이 아니면 사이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연속이 아니면 그 사이를 말할 수 없는 거야. 끊어져 있으면. 근데 연속이기 때문에 그 사이사이가 다 이렇게 채워져 있다는 거거든. 자, 문제를 좀 풀어볼게. 연속함수라는 조건이 있고요. 그 다음에 f의 마이너스 2 함수값 각각의 4개의 이런 함수값이 4개가 아니네. 많이 주어져 있네. 이렇게 함수값이 쭉 주어져 있어. 맞니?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궁금한 거는 fx가 0이 되는 거. 자, fx가 0이 된다는 건 0이라는 건 x축을 말하는 거지. y가 0인 x축. 여기 fx가 0이 되는 열린 구간에서의 실근의 개수를 찾는 거야. 그러면 주어진 대로 우리가 연속함수를 한번 그림으로 나타내 보도록 할게. 자, 수직선을 그렸어. 수직선에 자, 이제 함수를 한번 그려보자. f의 마이너스 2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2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2래. 사실 마이너스 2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0보다 작은 밑에 있다는 게 중요하지. 마이너스 2일 때 함수값은 여기를 지나면서 마이너스 1일 때 함수값은 2분의 1이니까 위로 올라가야겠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연결할 때 위로 올라갈 때 반드시 이 점을 하나 지난다는 지금 요 점이 중요한 거지. 이렇게. 그 다음 0일 때 함수값은 2니까 다시 여기 2 그대로 있겠지. 0일 때 함수값 2니까. 자, 1일 때 함수값은 다시 음수로 내려오네. 1일 때 함수값 다시 밑으로 내려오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 한번 지나야겠죠. 2일 때 함수값, 2일 때 함수값 2니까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 또 한번 지날 거고, 3일 때 함수값이 마이너스 4니까 3일 때 마이너스로 다시 내려오겠네. 이렇게. 그래서 연속이다 보니까 이렇게 연속함수가 이런 모양으로 될 수밖에 없다는 거고, 그 과정에서 여기 x축이 지금 여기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이 바로 요 빨간 점에 해당하는 게 바로 fx가 뭐가 되는 0이 되는 바로 근이 되겠지? 그럼 그 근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네 개의 실근을 최소 4개의 실근을 갖는다는 거지. 얘는 최소한 4개라는 말이야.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예를 들자면 내가 올라갔다가 중간에 내리락 내리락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지만 올라갔다가 반드시 여기 내려오기 위해서 반드시 한 번은 요 빨간 점을 거쳐야 된다는 게 바로 사이값 정리의 뜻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니? 문제 7번, 문제 8번을 보도록 할게. 문제 8번. 자, 문제 8번을 구하기 위해서 먼저 여기 있는 요 식을 fx라고 놓고 시작할게. 편의상 내가 얘를 fx라고 두겠습니다. Fx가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k라고 두자. 이렇게 두면 왜 이렇게 둔 거냐 하면 우리가 현재 중간값 정리, 아니, 사이값 정리를 써야 되는데 연속이라는 말이 없잖아. 연속함수란 말이 없으면 사이값 정리를 함부로 써서는 안 되지. 이렇게 함수를 하나 정한 거지. 함수 fx를 이렇게 놔두고 보니까 이 함수가 무슨 함수야? 다항함수야. 이 함수가 다항함수입니다. 다항함수는 무슨 함수냐면 당연히 다항함수는 연속함수야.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연속함수야. 그러니까 사이값 정리를 쓸 수 있는 거지.
자, 사이값 정리 쓰기 위해서 구간을 정했으니까 마찬가지로 수직선을 그리시고요. 수직선을 그리시고 어디부터 1과 3에 대한 내용이야. 1과 3에 대한 내용이야. 이 사이에 실근을 가져야 된다는 건 1일 때 여기 있으면 출발해서 요렇게 되던 여기가 바로 실근이 될 거야. 이게 바로 실근이 될 텐데 요렇게 실근이 갔던 또는 여기서 출발해서 위로 가던, 그지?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실근이 자, 함수 fx가 다항함수니까 연속함수야. 연속함수인데 연속일 때 우리가 원하는 건 뭐냐 하면 실근을 물어서 실근. 뭐가 되는? 얘가 0이 되는. 요 식을 다시 말하면 우리가 찾는 건 fx가 0이 되는 이게 이거인 실근을 찾고 싶은 거야. 어디에서? 구간 1,3에서 그 실근을 찾고 싶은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의 기준점이 어디냐면 기준점이 0이야. 0을 기준으로 해서 하나는 0 위에 있고 하나는 0 아래에 있으면 얘를 연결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요 점을 하나 지나는 실근이 존재하는 거지. 또는 마이너스 여기 1일 때 하나는 밑에 있고 하나는 위에 있으면 또 마찬가지로 이걸 연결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실근을 하나 갖는다는 거지. 누구를 기준으로? 우리가 찾고 싶은 건 0인 거야. 0을 찾고 싶으니까 하나는 0 위에 있고 0 아래에 있거나 하나는 0 아래에 있고 0 위에 있거나 우리가 궁금한 건 f에 1을 집어넣었을 때 값과, 까만 걸로 쓸게. <clears throat> F에 1을 집어넣었을 때 값과 f에다가 3을 집어넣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거나 마이너스 플러스거나 어쨌든 곱한 게 뭐가 나오면 돼? 음수가 나오면 된다는 요 식이 포인트가 되겠지? 요걸 찾으시면 됩니다. 해서 식을 계산하게 되면, 자, 요거 넘어올게. 식을 계산하게 되면 f에다 1을 집어넣게 되면 얘는 1 빼기 2 더하기 k니까 뭐가 되냐면 k 마이너스 1이 될 거고요. 3을 집어넣게 되면 k 3 집어넣으면 3, 3은 9 빼기 6이니까 더하기 3 이렇게 나올 거고 얘가 0보다 작다고 될 거야. 자, 얘는 1과 마이너스 3이죠. 0이 되게끔 하는 거 작다니까 어디랑 어디 사이? 1과 마이너스 3 사이에 있는 요 중간 범위가 될 거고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누가 1보다 작다라는 요렇게 답을 찾아줄 수가 있겠지. 됐니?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다시 한번 말하지만 는 0을 찾는다면 하나는 0보다 크고 하나는 0보다 작고 그래서 0을 지나는 거야. 또는 하나는 0보다 작고 하나는 0보다 크고 해서 어쨌든 0을 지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문제 9번이야. 문제 9번에는 지금 fx 이런 내용이 있고요. 자, 연속함수라는 조건이 있네. 연속함수면서 그래프가 4점을 지납니다. 방정식 얘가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몇 개의 실근. 자, 이런 식의 말이 나오면 적어도 몇 개의 실근 이런 식의 말이 나오면 무조건 사이값 정리가 떠오르면 되겠지? 적어도 몇 개의 실근이니까. 그럼 제일 먼저 내가 찾으려고 하는 건 이거잖아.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0을 기준으로 하잖아. 기준은 0이잖아. 기준을 0으로 해서 하나는 0보다 큰 거, 0을 기준으로 해서 하나는 0보다 큰 거, 하나는 0보다 작은 거 이렇게 넘어갈 때 반드시 0을 지나가야 된다는 게 사이값 정리였다면 기준을 0을 잡기 위해서 작업을 하나 하면 되지? 얘를 넘겨서 0을 만듭니다. 자, fx 빼기 x는 0으로 만들고 이때 만들어진 요식을 뭐라고 놓고 시작하는 거야? 우리가 얘를 gx라고 놓고 시작하면 되겠지? 이게 바로 도입하는 아이디어가 됩니다. 첫 번째, gx를 fx 마이너스 x라고 두면 얘 또한 무슨 함수야? 얘 또한 연속함수야. 왜 연속함수냐면 fx는 연속함수고 x도 연속함수고 빼도 연속함수고, 그지? 얘가 연속함수기 때문에 사이값 정리를 쓸 수가 있어. 됐니? 사이값 정리를 쓰기 위해서 요 네 점에 대한 내용을 써야 되잖아. 네 점을 우리가 X가 마이너스 1, 0, 1, 2일 때를 따지는 거지. 마이너스 1일 때, 0일 때, 1일 때, 2일 때 조건은 4개밖에 없어. 네 조건을 모두 다 이용하셔야 돼요. 네 조건을 모두 다 이용해서 하나씩 넣어보자. 자, 첫 번째 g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볼 거고, g에다가 0을 넣어보고, g에다가 1을 넣어보고, g에다가 2를 넣어보시면 돼요. G에다 마이너스 1을 넣다면 얘는 f의 마이너스 1 빼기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f의 마이너스 1은 0을 말하는 거지. 여기서 잠깐만, 여기서 말하는 거는, 자, 여기서 말하는 거는 각각을 말하는 거지. 마이너스 1,0이라는 건 누가 f가 f-1이 0이라는 거, 각각의 f의 값 4개를 주어진 거니까 이 각각의 값을 또 따질 수가 있겠지. 계산을 한번 해보자. 자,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자, f의 마이너스 1이 0이라 그랬으니까 0 빼기 빼기 1은 얘는 플러스 1이 될 텐데 중요한 건 얘가 0보다 크다는 게 중요하고요. G의 0, 그러니까 여기다, 요거 다 f지? 잘못 썼다. 자, 여기가 다 f죠. 자, f의 0은 마이너스 2니까 얘는 마이너스 2, 0보다 작다는 게 중요하지. 그 다음 f의 1은 2가 되니까 2 빼기 1은 1이지. 1은 0보다 크다는 게 중요하고요. f의 2는 1이고 1 빼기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1이 돼서 0보다 작다는 게 중요해. 왜냐하면 우리 기준 0이잖아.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나타내 볼게. 자, g의 마이너스 1일 때 0보다 크다는 거니까 위에 있어. 위에 살다가 g의 0일 때, 0일 때 다시 0 밑으로 내려왔다가 0보다 작잖아. 그 다음에 g의 1일 때 다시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는 거지. 그랬다가 2일 때 다시 밑으로 내려오는 거 되겠지. 이렇게. 됐니? 이런 그래프가 되기 때문에 이때 반드시 적어도 한 번, 두 번, 세 번은 0을 지나쳐야 된다는 거지. 이것에 해당하는 근이 최소한 몇 개는 생긴다? 최소한 세 개는 생긴다고 볼 수 있겠지. 되겠니? 사잇값 정리였습니다.